내가 성경을 아무리 열심히 읽고 <clears throat> 열심히 연구를 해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 또 명령대로 읽지 않는다면 올바로 알 수 없다 하는 것을 <clears throat> 나 자신이 올바로 깨달아야 그때부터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한다. <clears throat> 세상이 언제부터 이렇게 악하게 됐나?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는 아름답고 <clears throat> 귀하고 그렇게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에덴 동산에는 생명나무가 있고 또 거기에 보면 생명수의 강이 흐르고 철마다 아름다운 과일이 열리고 <clears throat> 그렇게 됐는데 왜 이 세상은 이렇게 악하게 됐나? 성경은 그 부분을 자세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지 않고는 원인이 무엇인가를 올바로 알 수가 없다 하는 것을 <clears throat> 스스로 알아야 됩니다. 왜 우상이 제국이 됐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게 됐나? 그것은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처럼 돼보겠다. 피조물이 하나님처럼 돼보겠다라고 그런 마음을 먹었을 때 하나님은 그걸 더럽게 여겼다 그럽니다. <clears throat> 더럽게 여겼다는 말은 거룩하지 않는 그런 그 패륜화적인, 그래서 그 루시퍼가 하나님 동산에서 내쫓겼다. 그때부터 땅으로 내쫓긴 이 루시퍼로 인해서 <clears throat> 땅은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게 됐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악한 것을 완전히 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내가 올바로 알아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양자로서 올바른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것을 <clears throat> 분명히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첫사람 아담이 에덴 동산에 쫓겨나고 나니까 세상에서는 어떻게 평생 동안 땀을 흘려야 되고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았다 그랬어요. 루시퍼로 인해서 저주받은 게 아니에요. 첫사람 아담 때문에 저주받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간 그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clears throat> 하나님이 금기한 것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엄중하게 명령하셨는데 그 명령을 거역했잖아요. 그 거역한 원인이 뭐냐? 약속을 믿지 못했을 때 이런 결과를 가져왔다 하는 것을 성경을 자세히 상고하면 우리에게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깨달아야, 그래야 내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다. 그리 세상은 아담이 세상에 쫓겨나고 나니까 땅은 너로 인하여 가시와 엉겅퀴를 낸다. 땀을 흘려야 된다. 힘들지요. 힘드니까 뭔가를 의지해야 되겠다. 나무도 의지해보고 바위도 의지해보고 뭔가 피조물을 의지하겠다는 생각이 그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것을 성경에서 뭐냐? 우상이라 그랬어요. 우상. 사도 바울은 우상을 뭐라고 그랬느냐? 탐심은 우상숭배라. 그렇게 결론을 지었어요. 탐심은 내 마음속에 탐하는 것, 내 것이 아닌 것을 탐하는 것, 이것을 우상숭배라. <clears throat> 어떤 대상을 세워놓고 그 앞에다 절하고 그 앞에다 빌고 그런다고 하면 우상숭배가 아니라, 주님은 말씀하시잖아요. <clears throat> 내 눈으로 보고 만약에 그 물건에 대하여 탐을 내면 이미 도둑질했느니라. 또 눈을 떴으니까 바라볼 때 여인을 바라보고 어떤 마음을 가졌느냐? 음란한 마음이 발동했다. 그럼 너는 이미 간음했느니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보고 듣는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거든요. 그 약점을 노린 것이 뭐냐? 그게 루시퍼예요. 마귀, 사탄 마귀가 그걸 <clears throat> 노린 겁니다.
그 사탄 마귀는 인간의 어떤 것이 제일 약점이냐? 가장 약한 부분. <clears throat> 가장 약한 부분이 뭐예요? 첫째로 약한 부분이 뭡니까? 먹는 거잖아요. 안 먹으면 죽는다. 그러니까 먹는 데에 모든 것을 집중하잖아요. 근데 주님 말씀하시죠. 하늘나라는 먹고 마시는 곳이 아니다. 그게 정반대예요. <clears throat> 하늘의 교리와 땅의 교리는 정반대예요. 하늘나라는 먹고 마시는 데가 아닌데 땅에서는 먹고 마셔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왜 그러냐? 그래서 마귀가 노리는 것이 뭐냐? 먹고 마시는 데 대해서 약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침투하고 오는 것이 이게 마귀 장난이란 말이에요. 근데 주님은 뭐라고 약속하십니까? 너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세상에 내려와 사는 동안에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그거 내 문제가 아니야. 창조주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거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까 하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까? 마땅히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성경은 그 부분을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오직 한 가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그럼 그 믿음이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아들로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게 기쁨을 드릴 수 있는 <clears throat> 그 믿음이 뭐냐는 거예요. 말로는 뭐 믿음, 믿음으로 살리라, 믿음으로. 이 믿음이 뭔지를 몰라요. 성경은 빠진 것이 없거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에 하나님이 그를 의로 여기셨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는 것도 이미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 약속해 놓으셨어요. 그 약속의 성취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것이라 말이에요. 근데 약속을 믿지 못하니까 <clears throat> 사도 요한이 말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을 믿지 않는 자가 누구냐? 그것이 마귀고 그것이 적그리스도고.
거짓 선지자다. 그걸 깨달아야지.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신 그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마귀 권세를 멸하기 위해서다. 사탄의 권세를 멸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다. 이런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상의 제국에서 내가 우상을 의지하지 않고 <clears throat> 뭔가 사람을 의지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그 약점을 노리는 거예요. 약점을 노려가지고 종교라는 게 생기잖아요. 우리한테 와서 뭐 해라. 그게 불교가 절에도 가고, 유교는 종교라고도 할 수도 없죠. <clears throat> 유교는 조상 대대로 섬기는 거니까. 근데 이제 신을 섬기는 것, 이런 것들을 이제 또 뭘 얘기합니까? 태양신을 섬긴다. 또 무슨 신을 섬긴다. 그 태양신을 섬기는 것이, 그것이 이제 유럽이잖아요. 유럽은 그 하늘의 군상들을 섬긴다. 그거예요. 그런데 동양은 이제 뭘 섬기느냐? 자연이치, 자연 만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서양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하늘의 별자리, 그걸 신으로 섬기잖아요. 제우스 신, 태양신이나 이런 신. <clears throat> 또 봄을 다스리는 봄의 여신, 이런 신들을 섬기는 것이 그가 로마 캐토릭이잖아요. 다신. 동양은 또 달라요. 동양은 뭘 섬기느냐? 동양은 이제 12지에 <clears throat> 자축인묘하면서 12지 가지고 얘기하잖아요. 이게 서양 철학이나 동양 철학이나 똑같아요. 우상 숭배하는 건 똑같아요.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로마 캐토릭에서 나온 개신교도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개신교 목사들이 만나면 뭐랍니까? 아니, 목사님 무슨 띠야? 목사 입에서 그런 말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나와. 직업적으로 목사인 사람이야 뭐 말할 것도 없지요. 근데 그런 사람이 우리 주위에 거의 99%가 꽉 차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가 있나요? 들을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이런 때에 내가 거룩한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마귀가 가장 노리는 것이 약점이라고요. 세상에 내려온 아담이 땀을 흘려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좀 땀을 덜 흘리고 수고를 덜 하고 그러려면 부유하게 돼야 되니까 <clears throat> 가서 우상숭배하는 거죠. 우리한테 와서 뭐 빌면, 우리한테 와서 뭐 여기 참여하면, 그러면 내가 어떻게 어떻게 된다. 부유하게 된다니까. <clears throat> 가정도 평화롭고 아이들도 공부 잘하고 모든 것이 인간의 사람의 눈에 부유하게 좋게 된다니까 따라가는 거죠. 하나님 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은, 거룩한 호흡으로 창조되지 않은 사람은 뭐 당연하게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호흡으로 창조된 사람도 약하니까 어리니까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받으면 안 따라가지요. 아, 이거 잘못됐구나. 근데 어린아이 때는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아, 사탕 주면 여러분 달콤하고 좋잖아요. 아, 부자 된다는데, 성공적으로 산다는데, 좋은 배필 만난다는데, 가정에 평화가 있다는데 안 따라가겠습니까? 따라가지요. 근데 성장하고 보면 이것이 얼마나 잘못됐다는 걸 깨닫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역사적으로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성경에 기록됐다는 거예요. 히브리인들이 여러분 선민이 아니에요. 잘 보세요. 히브리인들은, 유대인들은 뭘 가르치느냐? 모든 인류에게 본이 되라고. <clears throat> 거룩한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본으로 보여주신 것이라고 사도 바울이 확실히 설명하고 있잖아요.
유대인이 혈통적으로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어떻게 표면적인 유대인이, 보이는 유대인이 유대인이냐? 그들이 유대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면적인 유대인이 참 유대인이다. 그러니까 몸에다 할례하는 거, 그거 가짜라는 거예요. 성경은 아브라함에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할례하라고 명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몸에다 할례하는 것은 그건 하나의 그 소위 말하면 형식적인 거 이런 것이지 실질적인 것은 내면적인 할례다. 내면적인 할례는 마음에 해야 된다. <clears throat> 그 부분을 <clears throat> 바울 사도가 분명히 확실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자세히 상고하지 않으니까 뭐 로마서에 막 그렇게 기록되어 있더라. 그렇게 지나니까 그 말씀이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나한테는 뭐만 좋으냐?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느니라 하면서 사람들을 막 선동하니까 할 수 있대. 신의 도움으로 할 수 있대. 세상 신의 도움으로 할 수 있지요. 얼마든지요. 사도 요한이 증거하잖아요. 세상에 속한 사람은 세상에 관한 말을 하느니라. 세상에 관한 말이 뭐예요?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성공할까, 부하게 될까, 비즈니스가 잘 될까. 그 세상 거잖아요. 하늘 아래 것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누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은. 세상에 속한 사람 누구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안 들어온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세상에 관한 말을 한다는 얘기. 세상에 관한 말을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세상에 관한 말을 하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뭐라 그럽니까? 너는 영지주의야. 넌 귀신 들렸어. 뭐 구약의 선지자도 마찬가지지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 못 박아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120명 주님 명령에 순종한 사람들은 성령 충만해졌지요. 그래서 그들이 뿔뿔이 다 흩어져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과정이 그것이 사도행전에 기록된 거예요. 사도들의 어떠한 행적이냐. 성령 받은, 은사로 받은 사도들이 어떤 행적이냐. 그들이 가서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하늘 위의 것을 소망하고 하늘 위의 것을 지향하고 땅의 것은 포기해버려라. 땅의 것을 탈취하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정권 잡은 사람을 무너뜨리겠다라고 앞장서서 그런 짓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왜? 그것은 땅에 속한 자들이 소속이 하는 것이지 하늘에 속한 자는 <clears throat> 나그네 같은데, 나그네인데 나그네 같은 세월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여행하면서 남의 나라에 가서 그 남의 나라에 참여 간섭하겠습니까? 제 나라도 아닌데 자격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짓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미국도 그렇잖아요. 시민권 받은 사람이 무슨 <clears throat> 지자체장 투표라든가 아니면 대통령 선거할 때 투표 자격이 있는 거지 여행자가 무슨 너무 투표를 합니까? 영주권자도 못해요, 미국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뭘 말해주는지를 알으라는 얘기예요. 그걸 깨닫지 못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세상에 속한 사람인가? 하늘에 속한 사람인가? 내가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내 안에 들어왔어. 하나님의 명령대로 약속대로 내가 책망을, 하나님 말씀 읽을 때 책망을 받고 돌이켰다면, 회개했다면, 메타노에오라고 그래요. 회개는 생각과 마음과 삶의 가치관이 땅에서 하늘로 방향이 바뀌어졌다면 그때는 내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뭐냐? 내가 내 영을, 성령을 너에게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겠다. 약속이잖아요.
그런데 책망을 받고도 돌이키지 않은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 거룩한 동산에 쫓겨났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 세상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 동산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못 들어가는 거예요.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있는 사람도 쫓겨났는데 밖에 있는 사람이 거기 들어가겠습니까? 그게 주님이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내가 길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첫사람 아담이 쫓겨나온 그 하나님의 동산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다. 내가 길이다. 진리고 생명이다. 주님이 길을 열어놓기 위해서 오셨다는데 그게 믿어져야지요. 그 믿어지는 사람은 마귀의 계략에 안 넘어갑니다. 왜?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요단강가에서 침례 받으실 때 성령 받으셔 성령으로 인치셨다. 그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나니까 성령이 광야로 예수님이 인도하셔서 광야에서 40일 동안을 금식하셨다. 그게 제일 먼저 달라붙은 게 뭐예요? 마귀가 제일 먼저 달라붙잖아요. 마귀가. 성령 받아서 <clears throat> 온전하게 됐는데 마귀가 달라붙었어. <clears throat> 왜? 약점을 노리고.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왔으니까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그게 배고픔이거든요. 그러니까 마귀가 와서 시험했다. 성경에 기록됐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어떻게 마귀를 물리쳤느냐. 뭐 어려운 거 없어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했잖아요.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느니라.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clears throat> 말씀을 얼마나 올바로 알고 있나. 이게 큰 무기란 말이에요. 사탄 마귀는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무너뜨리려고 함정을 파놓고 그물을 쳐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내 앞에 파놓인 마귀가 파놓은 함정은 어딘가? 마귀가 쳐놓은 그물은 어떤 것인가? 항상 주시하고 주의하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베드로가 사도가 그러잖아요. 악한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 그렇게 표현했잖아요. 그 배고픈 사자가 왜 삼킬 자를, 먹이 찾는 거예요, 먹이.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뭐라고 저주하셨습니까? 너는 평생 동안 뱀에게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어라. 흙으로 지음받은 이것이 뱀밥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상상해 봤어요? 우린 그런 말씀을 성경을 읽으면서도 그게 무슨 말씀인가 알지 못하고 마귀가 좋아하는 것을 따라가면서도 무엇이 마귀가 좋아하는 것이 모른단 말이에요. 인간의 약점이 그거예요. 가장 큰 것이 뭐냐? 먹는 것. 그래 약육강식이잖아요. 그 다음에 약한 게 뭐냐? 인정이라는 거예요. 소위 말하면 자식에 대한 그 동물적 본성이지. 여러분 <clears throat> 유튜브 방송 같은 데 보세요. 공중의 새나 들의 짐승이나 바다의 물고기나 새끼들에 대한 그 어미의 사랑이 어떤가? 자기 목숨을 걸잖아요. 그게 피조물의 약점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그랬느냐? 그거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흙으로 사람을 하나님 빚으시고 그 첫사람 아담이 세상에 쫓겨난 다음에 사람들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게 자식 낳는 거지요. 근데 자식 낳는다고 그게 다 내 자식이냐. 하나님 자녀는 아니라는 얘기죠. 동물적으로는 내 자식이지만 하나님 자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예를 에서와 야곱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 9장에서 정확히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이스라엘에서 난 자가 다 이스라엘이 아니고 <clears throat> 아브라함 몸에 난 자가 다 아브라함의 씨가 아니고 이삭에서 난 자가 다 이삭의 씨가 아니다. 그러면서 쌍둥이인데도 야곱에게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들어갔고 에서는 안 들어갔다는 얘기. 이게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잖아요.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야곱인데도 거짓말하고 내다봐야 하고 별짓 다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 하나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뭐냐? 야곱의 음성은 안 변했다. 겉으로는 다 위장하고 거짓말도 하고 다 했는데 야곱의 음성은 안 변했어. 그건 뭐냐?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불어넣으신 것은 안 변한다는 얘기. 그러니까 이 겉사람 때문에 도주해가지고 20년 만에 20년 동안 가진 고생 다 했지요. <clears throat> 외삼촌 라반 집에 가서. 근데 20년 만에 돌아오잖아요. 왜 돌아올까? 생각해 보세요. 아, 거기서 여자도 넷이나 있고 아들도 12이나 낳았는데 거기서 가축도 그렇게 있는데 한 가족을 이루고 살면 되는데 왜 아버지 집에 돌아올까? 그것을 선지자 이사야는 뭐라고 그랬느냐? 지렁이 같은 야곱이라고 해요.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 말이 무슨 말인가 올바로 잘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해서 야곱이란 이름을 <clears throat> 떼버리고 천사가 그러잖아요. 이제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거룩한 자라고 해라. 너는 승리자라고 해라. 분명히 이스라엘 이름, 승리자, 거룩한 자의 이름을 붙여주셨다. 요한계시록 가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는 7번이나 약속하셨어요. 이 시대에 나는 오늘 거룩한 자로서 승리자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이기는 방법 하나밖에, 야고보사도 그러잖아요. 한 분 하나님이 계신 것을 확실히 내가 알면 마귀도 도망가느니라. <clears throat> 마귀를 내쫓는 방법, 유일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는 그분으로부터 사랑의 호흡과 사랑의 <clears throat> 능력을 힘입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이 거룩한 삶을 위하여 말씀과 기도로만이 거룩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복된 날이 되어지길 바랍니다.